서울 구도심 한복판에 자리한 낡은 상가 건물. 그곳에서 매일 새벽 다섯 시면 어김없이 불이 켜지는 곳이 있습니다. 건물 지하 관리실에서 나오는 한 노인의 발걸음이 오늘도 건물 전체를 깨우고 있었죠. 김한식, 일흔네 살의 이 남자는 평생 다섯 시간 이상 잠을 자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에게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거든요. 쉬면 쓸모없어진다. 부자는 부지런해야 된다. 하지만 이 건물을 오가는 사람들 중 그 누구도 이 평범해 보이는 노인이 이 건물의 실소유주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김한식은 일부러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건물 구석구석을 돌며 배수구 상태를 점검하고 화장실 휴지가 떨어지면 직접 채우고 계단에 먼지가 쌓이면 걸레질까지 마다하지 않았죠. 오늘도 그는 새벽부터 지하실 누수 상태를 살피고 있었습니다. 겨울이 되면서 건물 곳곳에서 물이 새는 곳이 생겼거든요. 무릎을 꿇고 손전등을 비추며 파이프 상태를 확인하는 김한식의 모습은 그저 성실한 관리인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이 건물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담겨 있었어요. 여기 사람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어야 하는데. 김한식은 혼잣말을 하며 누수 부분에 임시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런 일상이 그에게는 당연한 것이었죠. 수십억 자산가라는 타이틀보다 이 건물을 지키는 수호자 역할이 훨씬 소중했으니까요. 아침 여덟 시가 되자 건물 안에 하나둘 불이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각 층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장인들이 출근하는 시간이었죠. 김한식은 그들 한 명 한 명과 눈인사를 나누며 건물 입구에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의 인사말에 사람들은 따뜻한 미소로 답했죠. 그런데 평소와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늘 주차장에서 차량 안내를 맡아주던 정주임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김한식은 관리사무소에 들러 상황을 확인해 봤습니다. 정주임이 어젯밤 급성 허리디스크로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소식이었어요. 당분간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주차장 안내는 어쩌지? 관리사무소 직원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지만 김한식은 당연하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내가 하루 맡지 뭐. 별거 아니야. 그리고는 정주임의 사물함에서 형광조끼를 꺼내 입고 교통봉을 들었죠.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니까요. 낮 한 시 점심시간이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김한식은 지하 주차장에서 조용히 서 있었어요. 형광조끼를 입고 교통봉을 든 모습이 여느 주차 안내원과 다를 바 없었죠. 그런데 갑자기 지하 주차장에 요란한 엔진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검은색 외제차 한 대가 과속으로 진입하더니 급브레이크를 밟았어요. 타이어가 바닥에 끼익 소리를 내며 멈춰섰죠. 김한식은 천천히 그 차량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차량 번호를 확인하고 주차 공간을 안내해 주려던 참이었어요. 하지만 운전석에서 내린 남자의 모습을 보고 김한식은 살짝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문신이 새겨진 팔뚝, 금목걸이, 그리고 무엇보다 그 남자의 표정에서 풍겨나는 건방진 기색이 눈에 띄었거든요. 권석진이라는 이름의 이 남자는 김한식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창문도 내리지 않고 소리쳤습니다. 야, 주차 똑바로 해. 그러더니 차키를 김한식에게 툭 던졌어요. 차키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주차장에 메아리쳤죠. 김한식은 그 순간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었어요. 분노라고 하기엔 너무 깊고 실망이라고 하기엔 너무 차갑고. 빨리 주차해놔. 늦었다고. 권석진은 욕설을 섞어가며 소리쳤습니다. 그러고는 김한식이 뭔가 말하려고 하자 손을 흔들며 막았어요. 말 걸지 마. 일만 해. 그렇게 말하고는 건물 안으로 성큼성큼 걸어 들어갔죠. 김한식은 바닥에 떨어진 차키를 주워들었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일흔네 살의 나이에도 이런 대우를 받을 줄은 몰랐거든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남자가 자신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저 주차장 안내원으로만 본 거죠. 주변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모두들 불편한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나서지는 않았죠. 김한식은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권석진의 차를 정해진 자리에 주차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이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고. 김한식은 권석진이 건물 안으로 사라진 후에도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가슴속에서 무언가가 끓어오르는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곧바로 행동에 나서지 않았죠. 먼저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했으니까요. 관리사무소로 향하는 김한식의 발걸음이 평소보다 빨랐습니다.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직원이 반갑게 인사했어요. 수고 많으십니다. 주차장 일이 어떠세요? 하지만 김한식의 표정은 평소와 달랐죠. 방금 들어간 검은 외제차 주인 누구야? 김한식이 주차표를 내밀며 물었습니다. 직원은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답했어요. 아, 권석진 씨군요. 오 층 디자인 스타트업에 입주해 있는 공동대표 중 한 분이에요. 그 사람에 대해 더 알고 싶어? 김한식의 목소리에 평소 없던 진지함이 묻어났습니다. 직원은 잠시 망설이다가 파일을 꺼내왔어요. 사실 민원이 좀 많은 분이에요. 담배꽁초 무단 투기, 다른 입주사들과 시끄럽게 트러블 일으키고. 김한식은 파일을 넘겨보며 권석진에 대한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입주한 지 반년 만에 벌써 열 건이 넘는 민원이 접수되어 있었어요. 청소 아주머니에게 소리 지르기, 화장실에서 흡연, 심지어 다른 회사 직원과 몸싸움까지 벌인 기록도 있었죠. 이런 사람이 우리 건물에 있었다고? 김한식은 믿기 어렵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건물 관리에 신경을 썼는데 이런 문제가 있었다는 걸 몰랐다니. 정주임에게 전화를 걸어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사장님, 그 사람 정말 골칫거리예요. 매일 시끄럽게 굴고 주차장에서도 제멋대로 하고 저도 몇 번 주의를 줬지만 전혀 개선되지 않았어요. 정주임의 목소리에는 피로감이 묻어났죠. 김한식은 전화를 끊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자신이 직접 경험한 권석진의 무례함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평소 습관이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더욱 강해졌어요. 이 건물의 진짜 주인으로서 말이죠. 오후 여섯 시 퇴근 시간이 되자 김한식은 다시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권석진을 기다리기 위해서였어요. 그는 어떤 식으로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죠. 하지만 단순히 감정적으로 대응하지는 않으려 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나서야 권석진이 나타났어요. 그는 여전히 건방진 표정을 지으며 껌을 씹고 있었죠. 김한식을 보자 비웃는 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직도 여기 있네? 오늘 처음이지? 네, 처음입니다. 김한식이 차분하게 답했어요. 하지만 권석진은 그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았죠. 그럼 규칙 좀 알아둬. 내 차는 항상 입구 가까운 곳에 주차해놔. 그리고 차키 던져주면 받아. 바닥에 떨어뜨리면 안 되고. 김한식은 권석진의 말을 들으며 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순간 권석진이 한 행동은 참을 수 없는 수준이었어요. 그는 김한식의 바로 앞에서 담배를 비벼 끄며 말했죠. 나 잘 봐둬. 나 건드리면 피곤해져. 주변에 있던 다른 사람들이 이 상황을 보고 움찔했습니다. 누구도 이런 무례한 행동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김한식은 놀랍게도 침착함을 유지했어요. 오히려 조용히 고개를 들고 권석진을 바라봤죠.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김한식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확고했습니다. 권석진은 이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는지 당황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뭐, 주제 파악 못하냐? 주제 파악은 제가 아니라 당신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김한식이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갔어요. 그의 눈빛에는 지금까지 숨겨왔던 무언가가 드러나고 있었죠. 권석진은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주차장 안내원치고는 뭔가 다른 느낌이었거든요. 당신 뭐 하는 사람이야? 권석진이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하지만 김한식은 바로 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려고 했죠. 그 순간 권석진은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김한식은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권석진을 똑바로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이 건물, 내 건물입니다. 그 말과 함께 건물 등기부 등본을 권석진 앞에 내밀었죠. 권석진은 처음에 헛웃음을 지었습니다. 뭐라고? 농담하는 거지? 하지만 등기부 등본을 자세히 보자 얼굴이 점점 하얗게 변해갔어요. 소유자란에 분명히 김한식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붙어 있는 사진과 지금 앞에 서 있는 노인의 모습이 일치했죠. 이, 이게 진짜야?
권석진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김한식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진짜입니다. 이 건물을 지은 지 이십 년 됐고 그동안 이곳에서 일해온 사람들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순간 권석진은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깨달았습니다. 건물주에게 욕설을 하고 차키를 던지고 담배를 비벼 끄고 상상만 해도 끔찍했어요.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었죠. 죄, 죄송합니다. 몰랐습니다. 권석진이 급하게 사과했지만 김한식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어요. 모르면 다 용서가 되는 건가요? 당신은 지금까지 이 건물에 계신 분들에게 어떻게 행동해 왔는지 기억나시나요? 김한식은 차근차근 권석진의 행동들을 나열했습니다. 담배 꽁초 무단 투기, 청소 아주머니에게 소리 지르기, 다른 입주사들과의 트러블. 하나하나 말할 때마다 권석진의 얼굴은 더욱 창백해졌어요. 입주 이후 단 한 번이라도 세입자로서 예의라는 걸 지켜보셨나요? 김한식의 목소리에는 실망감이 묻어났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저와 함께 늙어가는 사람들이에요. 서로 배려하며 살아가는 곳인데 당신 같은 분이 그 질서를 망치고 계셨던 거죠. 권석진은 변명을 하려고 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김한식의 말이 모두 사실이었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는지 비로소 깨달았어요. 김한식의 목소리에는 분노보다는 깊은 실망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신 때문에 이 건물 분위기가 얼마나 나빠졌는지 아세요? 청소하시는 분은 무서워서 오 층에 올라가기 싫어하고 다른 입주사들은 민원을 넣어도 해결되지 않는다고 포기하고 있었어요. 권석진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거든요. 김한식은 계속해서 말했어요. 저는 이 건물이 단순한 수익 창출 수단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꿈을 키우고 일을 하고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권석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던 사람들이었죠. 그들의 표정에는 안도감이 드러나고 있었어요. 드디어 이 문제가 해결될 것 같다는 기대감도 함께 말이죠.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예요. 권석진이 간절하게 말했지만 김한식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너무 늦었어요. 기회는 충분히 드렸는데 바뀌지 않으셨잖아요. 김한식은 권석진에게 그동안 접수된 민원들을 보여줬습니다. 열 건이 넘는 민원, 그리고 그때마다 주의를 줬지만 전혀 개선되지 않았던 기록들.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기회를 드린다면 다른 입주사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권석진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는지 비로소 깨달았거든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김한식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저는 이 건물의 소유주로서 책임감을 갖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런 결정을 내려야 해요. 김한식의 말에 권석진은 절망적인 표정을 지었죠. 하지만 그 누구도 권석진을 동정하지 않았습니다. 김한식은 권석진을 바라보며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번 달까지 사무실을 비워주세요. 계약 갱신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권석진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뻔했죠. 사장님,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정말 바뀔게요. 권석진이 필사적으로 매달렸지만 김한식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기회는 이미 충분히 드렸어요. 하지만 당신은 그 기회들을 모두 날려버리셨죠. 이 소식은 순식간에 건물 전체에 퍼졌습니다. 오 층에서 일하던 다른 직원들은 권석진이 쫓겨난다는 소식을 듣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청소 아주머니는 드디어 편하게 일할 수 있겠네라며 기뻐했죠. 다른 층 입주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동안 권석진 때문에 받았던 스트레스가 얼마나 컸는지 이제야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저 사람 때문에 사무실 분위기가 정말 나빠졌었어요. 맨날 시끄럽게 굴고 엘리베이터에서도 예의가 없고. 김한식은 이런 반응들을 보며 자신의 결정이 옳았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한 사람의 이기적인 행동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건물주로서 이런 문제를 방치했던 자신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권석진은 마지막까지 사정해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김한식의 결심은 확고했거든요. 결국 권석진은 고개를 떨구고 건물을 나갔어요. 그의 뒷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드디어 평화로워지겠네요. 관리사무소 직원은 김한식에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정말 잘하셨어요. 저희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었는데. 김한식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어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입주할 때 더 신중하게 선별해야겠어. 일주일 후 권석진이 사용하던 오 층 사무실에는 새로운 입주자가 들어왔습니다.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는 젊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처음부터 김한식에게 정중하게 인사했고 건물 규칙을 꼼꼼히 물어봤죠. 안녕하세요, 건물주님. 저희가 폐를 끼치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그들의 인사말에 김한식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천만에요. 서로 배려하며 지내면 됩니다. 새로운 입주자들은 정말 달랐습니다. 매일 아침 김한식을 만나면 반갑게 인사했고 건물 청소에도 자발적으로 참여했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다른 입주자들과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화목한 분위기를 만들어갔죠. 김한식은 매일 아침 그들 사무실에 들러 안부를 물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좋은 일이 생기려나? 그의 말에 젊은 직원들은 밝게 웃으며 답했어요. 사장님 덕분에 정말 좋은 환경에서 일하고 있어요. 건물 전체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서로 인사하며 지냈고 청소 아주머니도 편안하게 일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자연스러운 대화가 오가며 따뜻한 공동체가 형성되었죠. 어느 날 저녁 경비실에서 근무하던 보안주임이 김한식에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우리 건물 정말 좋아졌어요. 사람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김한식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어요. 그래야 건물이 살아있는 거지. 그날 밤 김한식은 건물을 한 바퀴 돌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각 층에서 들려오는 조용한 소음들, 사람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평화로운 분위기. 이 모든 것이 그가 원했던 건물의 모습이었어요. 김한식은 마지막으로 지하관리실로 향했습니다. 내일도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건물을 돌아볼 예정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건물에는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시작은 한 사람의 용기 있는 결단이었습니다.